어, 진정한 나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 이걸 어, 같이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크게는 두 가지거든요. 어, 주변 환경에 의해서 또는 문화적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또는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받으면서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는 방식, 이게 첫 번째예요. 자, 이거는 사건의 노예 또는 어떤 경험의 노예 또는 상황의 노예와 같은 삶을 사는 거죠. 근데 자기답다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과거 사건 경험에 관계없이 지금 현재 주어진 어떤 상황에 관계없이 자, 나의 정체성에 맞게 또는 나의 가치관에 맞게 또는 비전 사명에 맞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어, 진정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답게 살아간다는 이야기는 이 세상 속에 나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고 또 내 안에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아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세상을 품어야 되고 세상 속에 나의 자리를 만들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 자기다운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로 예를 많이 드는 내용 중에 이런 예가 있어요. 보리가, 보리가 보리밭에 나면은 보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보리가 배추밭에 나면은 잡초가 된단 말이죠. 즉, 내 자리에 나면은 보리처럼 자기다운 삶을 살지만 내 자리가 아니라 남의 자리에 나버리면은 잡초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누구에 의해서 어떤 사건 경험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산다는 것은 잡초와 같은 삶을 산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내 자리에서 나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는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돼요. 오늘 앞, 앞전 시간에 계속 공부했던 어, 자, 정체성, 내가 누구이냐, 그리고 나의 사명이 무엇이냐, 앞으로 계속 공부하게 될 또 나의 의미 있는 비전이 무엇인가, 나의 가치관이 뭔가, 이런 어떤 내면의 자기 정렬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게 정렬이 되다 보면은 이 세상 속에 내 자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거든요. 이제 보통 사람들 보면은 이제 돈을 쫓다 보니까 옛날에 조개구이집이 잘 된다 그러니까 조개구이집이 막 생겨. <laughs> 그러다 돈이 안 되니까 다 무너지잖아요. 또 어느 한때는 부동산이 잘 된다 그러니까 부동산 공인중개사 시험 친다고 막 마치 사법고시 시험 준비하는 것처럼 줄을 지어서 노량진 무슨 고시학원에 공부를 하고, 요즘 또 많이 시들해졌죠. 뭐 이렇게 이제 그 참 줄지어서 뭔가를 한다라는 건 뭐냐면은 내 자리를 찾는 게 아니라 어 남들이 가는 그 삶을 쫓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나는 누구인가, 자, 이 세상에 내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내 역할이 무엇인가, 그 누구도 아닌 나만의 그런 사명이 무엇인가, 어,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가족 개념을 조금 확대시켜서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자기 가족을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근데 이 가족이라는 개념이 어, 같은 핏줄로 연결되어 있는 이것만 가족이냐, 그게 아니거든요. 내 가족은 더 확대될 수 있거든요. 자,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 내 가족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더 크게는 어, 우리 전 세계 전체에 어쩌면 인류 전체가 하나의 가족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뭐 예수님 같은 경우는 인류 전체를 하나의 가족으로 본 거 아닙니까? 네, 테레사 수녀님 같은, 같은 경우에도 정말 그 헐벗고 못 사는 사람들 자체를 하나의 가족으로 본 거거든요. 그러면 나의 가족은 이 세상에 어디까지가 가족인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저는 감히 이제 마음에, 몸과 마음, 영혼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저는 가족으로 봐요. 아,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나에게 다 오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저에게 와서 저한테 도움을 받고 그러면서 자기를 사랑하고 그러면서 자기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분들, 제가 등을 좀 쳐주면 또는 손을 좀 이끌어주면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이런 분들을 이제 저의 가족으로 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속의 나의 가족이 어디까지인가를 생각하는 이런 게 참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우리 한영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세상 속의 나의 가족, 제가 볼 때 느낌이 오거든요. 선생님 말더듬이나 말막힘이나 또는 뭐 발표 스피치 때문에 많은 마음의 아픔, 상처가 있잖아요.
네.
그럼 이 세상에 선생님 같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좀 애틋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잘 됐으면 좋겠죠. 그런 사람이 선생님 가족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또 뭐 어떤 가족이 없는 어떤 고아들, 뭐 또는 청소년 가정들, 이런 사람들 가족이, 가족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우리 이제 마라토너 우리 박영국 선생님은 어쩌면 또 이제 주부이면서도 어 너무 현실 안주하면서 꿈도 없고 비전도 없고 막 그 그냥 남편한테 의존해가지고 이제 미래도 없이 이렇게 어 자기 능력을 사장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가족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좀 내가 끌어내서 끄집어내서 좀 잘 되도록 도와줄까, 그런 마음 있지 않아요?
네.
예, 이렇게 이제 저마다 자기 가족이 있습니다. 이제 이 가족을 생각하면은 이 세상 속에 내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이 세상의 역할을 가지고 태어나고 자기 자리를 갖고 태어납니다. 어, 그래서 나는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나는 기계의, 부-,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다. 시작.
나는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다.
나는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다.
자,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라는 것은 경쟁의 대상이 아니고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또는 대체의 대상도 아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막 그 기계의 부속품처럼 교육을 받았거든요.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서 뭐 좋은 기업에 취직해라. 남들보다 뒤떨어지지 말고 빨리 진급해라. 이게 뭐냐, 기계의 부속품이잖아요. 이게 대체 가능한 사람으로 계속 교육을 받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대체 가능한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
그럼 나는 누구냐? 바로 삶의 예술 작가이다. 자, 나는 삶의 예술 작가이다. 시작.
나는 삶의 예술 작가이다.
나는 삶의 예술 작가이다.
자, 이런 자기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 삶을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 가야 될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자, 삶의 예술 작품은 하나예요, 여러 개예요?
여러 개.
삶의 예술 작품이 여러 개예요? 예, 예술 작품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예술 작품은 똑같은 건 하나밖에 없다. 피카소 그림 보면 하나, 똑같은 건 하나밖에 없어요. 작품.
그러네.
나의 삶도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나와 똑같은 삶이 두 개, 세 개가 된다는 건 기성품이죠. 그래서 내가 기성품처럼 많은 그 삶 속에 하나의 삶으로 살아갈 것인가, 나만의 독특한 삶의 예술 작품처럼 하나밖에 없는 고유한 그런 독특한 창조적인 삶을 살 것인가, 내가 선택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삶의 예술 작, 작품이라는 생각을 해야 되고, 이제 두 번째는 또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나만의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 한 송이 꽃. 자, 꽃은 서로를 비교하지 않습니다. 가을에 피는 국화꽃은 봄에 피는 개나리나 진달래를 부러워하지도 않고 시기하지도 않고 비교하지 않죠. 왜? 개나리나 진달래는 봄에 피는 거예요. 국화는 가을에 피는 거예요. 모든 것은 피어날 시기가 따로 있고 그 장소가 따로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 궤도가 있다는 거지. 자기 궤도. 자, 여기 보면 누구나 자신만의 삶의 궤도가 있다. 우리 그 태양궤도 보면은 그 뭐 지구, 뭐 화성, 금성 이런 것들이 부딪히지 않고 막 돌아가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그 힘, 비결은 어디에 있죠? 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구는 자기 궤도대로 도는 거예요. 화성은 화성 궤도대로. 그래서 부딪히지 않는 겁니다. 여기 우리 정말 대단한 마라토너 박영복 우리 행복이사님이 계신데요. 자, 마라톤을 할 때는 나만의 속도로 달려야 돼요? 아니면 남의 속도로 같이 따라 달려야 돼요?
자기 속도.
자기 속도로 달려야 되죠. 우리가 괜히 다른 사람 속도를 따라가려고 가다 보면은 중간에 막 지치고 뭐 호흡이 안정이 안 되고 다리도 아프고 그럴 수 있잖아요. 자기 속도로 가야만 끝까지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궤도도 자기 궤도로 달려야 돼. 어떤 사람은 풀코스를 달리겠지만 어떤 사람은 어, 하프타임, 어떤 사람은 또 뭐 십 킬로미터, 또 어떤 사람은 사 킬로미터로 끝낼 수도 있겠죠. 자기만의 궤도가 있다는 거예요. 괜히 처음부터 풀코스를 달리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좀 그러다가 이제 무리가 되는 거죠. 무리. 영원히 그냥 무릎 관절 때문에 일어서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마라톤에도 자기 궤도가 있고 자기만의 속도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을 사는 것도 자기만의 궤도가 있고 자기만의 속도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답게 산다라는 것은 이렇게 자기 궤도를 알고 자기만의 속도를 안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는 누구인가 보면은 뭐 나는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다, 뭐 나는 정동문이다, 뭐 나의 직장, 호칭, 사는 곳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럼 나는 누구이냐? 나는 나라는 겁니다. 나는 나. 나는 나지 어떤 직업의 호칭도 아니고 직장, 뭐 사는 곳, 뭐 누구 엄마, 누구 아빠도 아니더라는 얘기예요.
왜 이렇게 나는 독특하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존재이냐 말이죠. 이거 확률 따져봤거든요. 삼천 곱하기 이억 오천 곱하기 사백 곱하기 오분의 일을 하니까 나의 탄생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이걸 계산을 해보니까 삼천이라는 숫자는 뭐냐면은 한 남자가 평생을 사정을 하는 횟수, 이게 삼천 번이라는 거죠. 예, 삼천 번 사정을 한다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평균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억 오천이라는 건 뭐냐면은 한 번 사정을 할 때 나오는 정자의 숫자, 요게 이억 오천이에요. 사백은 뭐냐면은 여성의 평생 배란 횟수가 사백 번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분의 일은 배란의 확률이다. 이걸 다 곱했을 때에, 어, 내가 탄생이 되는 건데, 자, 이거는 정말 천하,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죠. 그래서 나는 only one이라는 겁니다. 둘도 아니고 셋도 아니고 only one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개념으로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아니면 only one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앞전 시간에 했던 우리가 일을 할 때도 남들이 다 하는 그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재능을 발휘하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 열정이 연결되고, 자, 그 다음에 어, 내가 정말 옳다고 생각하는 내 영혼이 움직이는 일을 하고, 그것이 자, 세상의 필요 비전과 만났을 때에 그 중심에 나만의 내면의 소리가 있고 그것이 사명이 되고 나의 직업적 소명이 되겠죠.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른 사람이 대체를 한다라는 것은 이미 나는 only one의 인생이 아니라 number one, number two의 인생을 사는 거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느냐면은 어떻게 하든지 number one이 되려고 애를 썼잖아요. 학교 다닐 때는 항상 공부 일 등을 하려고 애를 썼고, 그래서 서울대를 들어가려고, 서울대를 들어간 이후에는 좋은 직장에 취직하려고, 이렇게 남들한테 뒤처지지 않으려고 계속 number one, number two 개념을 생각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부터는 그런 number one, number two에 경쟁하는 삶이 아니라 나만의 독특한 only one의 삶을 살겠다라는 그런 선택을 저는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선택입니다. 어, 원하는 게 아니라 선택입니다. 아, 나는 나만 only one의 삶을 살겠어. 저는 이미 이제 이십이 년 전에 only one의 삶을 선택했죠. 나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해보지 않는 나만의 일을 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나만의 일. 그 나만의 일이 뭐냐면은, 어, 스피치 교육하고 엔엘피, 최면 심리 상담하고 참만남 심리가족 이런 걸 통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치유 시스템을 만들겠다라는 선택을 제가 했어요. 실제 그렇게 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사람을 변화시켰고, 지금 제가 상담이나 치유를 해보면은 제가 갖고 있는 시스템보다 더 좋은 시스템을 저는 만나본 적이 없어요. 물론 뭐 치유만 한다면 저보다 더 치유를 잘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교육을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모든 걸 통합적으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저 외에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름하여 여기에 이제 정동문 통합변화 시스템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잖아요. 이거는 거의 한 십 년 전에 붙여놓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정동문 통합치유 시스템을 이름을 빼더라도 그냥 통합치유 시스템 하면 제가 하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래서 좀 독특한 자기만의 어 그런 삶을 설계해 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의 그 직업 사명을 들으면서 어 정말 제가 감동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설계한 그런 것들이 기존에 있었던 게 아니라 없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이른바 이제 밥상이나 책방이라든지, 그죠? 정말 독특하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이제 창조를 해요, 창조. 자, 창조를 하면서 이제 온리원의 일을 만들어내야 되고, 온리원의 삶을 살아야 되고, 나 스스로가 온리원으로서 자리매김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이제 엔엘피의 어, 직업사명서, 개인사명서, 그리고 목표선언서, 자기 확언문을 또 만들고, 또 낭독을 하면서 우리가 또, 어, 녹음, 음성 파일도 만들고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작업을 했는데, 이런 과정들이 바로 이제 우리를 온리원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도움 좀 되셨나요? 음, 도움, 도움이 되셨으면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됐어.